신하나 이야기. 원하는 대로 왔으니 곤을 풀어줘.
와, 엄청 빨리 왔네? 근데 혼자 오랬잖아.
뭐? 어?
미안, 달. 난 널 도와주려고.
<laughs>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팔목을 잡았네.
고, 진심으로 고마웠다. 편히 눈 감을 수 있게 저 녀석의 팔다리를 전부 찢어줄게.
내 팔다리를? 아유, 무서워라.
장난으로 생각하네. 팔다리가 찢어지고 장난으로 생각할 수 있을지 한번 보자. 흑서! 어, 어!
<laughs> 멍청한 것.
뭐야, 전혀 보이지 않았는데 언제 공격한 거냐?
내 술식, 회절주법.
뭐?
회절주법은 실을 컨트롤해서 신체 일부를 잘라내며 이어붙이기까지 가능하지.
실을 컨트롤한다고?
응, 너가 이곳에 온다는 말에 난 미리 내 앞에 실들을 보여놨지.
달, 자세히 봐봐. 자세히 보면 미세하게 실이 보여.
응? 어, 어?
이제야 좀 보이나 봐? 엄청 미세하지?
그럼 이자에게 다가갈 수 없는 건가? 하...
이야, 팔이 다시 생겼네. 역시 인간이 아닌 주령이라는 건가?
너가 날 이곳으로 부른 이유가 뭐지? 이렇게 공격을 방어만 해둘 거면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오, 머리 회전은 좋네. 맞아. 난 너랑 싸운다 해도 승산은 전혀 없어. 이길 자신도 없고.
말해. 날 왜 이곳으로 부른 거냐?
내가 원하는 건 내가 모시는 분을 주저사의 아버지로 만드는 게 목적이지.
어? 너희는 주저사의 아버지를 왕처럼 모시는 거 아니야?
뭐, 평균적으로는 그렇지. 하지만 얼굴도 모르는 자를 모셔서 뭐해? 난 내가 모시는 분을 아버지로 모시고 싶어.
그래, 뭐 너가 말하고 싶은 게 뭔지는 알겠어. 근데 그걸 왜 나한테 말하는 거냐? 주저사들의 사정 따위 알고 싶지 않은데.
이제 설명해줄게. 내가 모시는 분을 아버지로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아버지를 죽여야 해.
뭐?
이거에 대해서는 너와 목적이 똑같지 않아?
힘을 합쳐 주저사의 아버지를 죽이자.
응, 우리가 널 도와줄게.
넌 그 협상을 할 것이었으면 곤을 죽이지 말았어야 했어.
아, 얘 때문에 그래? 패절주법, 접술.
왕이시여.
어, 어, 곤! 괜찮아?
괜찮습니다. 저 때문에 이런 위험한 곳에.
보통의 인간이었으면 죽었겠지만 수령이니 머리가 잘려도 시간 안에 접술만 시킨다면 살아날 수 있어. 이제 말이 좀 통할라나?
나 너희가 모르는 주저사의 왕 아버지의 정체를 알고 있어.
응? 말도 안 돼. 그자가 얼굴을 볼 리가 없다고.
그게 당연한 거지. 근데 내 앞에서는 얼굴을 보이던데.
나도 봤어.
아버지? 그자가 누구냐?
이름은 몰라. 하지만 그자의 술식은 공간을 조종하는 것 같았어.
뭐? 종말 등급 은우님?
은우? 그자의 이름이 운우야?
은우님이 아버지였다니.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사신이었다니.
엄청 귀한 정보를 알려준 것 같은데 주저사들의 왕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 힘을 합쳐볼까?
<laughs> 좋아. 말이 너무 잘 통해서 좋네.
이것부터 치워줄래?
응? 패제주법 사절술.
흠, 멍청한 것.
뭐?
옥규, 지금 흑섬!
전 흑작도!
아까 말했지. 내가 너의 팔다리를 찢어준다고.
어, 어, 안 돼! 으아!
어, 왕이시여.
괜찮아. 넌 내 명을 따랐을 뿐이잖아.
어, 감사합니다.
답답했겠다. 풀어줄게.
주령들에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있어. 역시 달이답네.
됐다. 곧 나와.
네, 감사합니다. 어, 위험하다!
어?
젠장.
내 술식을 잊은 거야? 놈 따위 다시 접수시키면 된다고. <laughs>
고, 나 때문에 두 번이나.
응? 달의 기운이 바뀌었어.
수고했다. 다시 살아난다 하더라도 고통을 또다시 느끼며 죽게 될 수 없다. 이만 소멸해라. 마지막 명령이다. 편하게 쉬어라.
달, 괜찮냐?
아니, 안 괜찮아. 이 녀석을 죽여야지 조금 괜찮아질 것 같아.
어? 어?
옥규야, 그거 알아?
응?
루멘스쿠나가 왕의 자리를 나에게 넘겨주고 난 바로 왕이 될 줄 알았어. 하지만 루멘스쿠나가 죽자마자 주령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에게 반기를 들었지. 그때부터 나 목숨이 걸린 혈투를 하였어.
기, 기운이...
주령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다스릴 존재가 필요했고 형의 힘 백 퍼센트로는 부족했어. 그래서 난 나에게 걸려있던 족쇄를 풀었지.
뭐?
아, 아.
제한 해제 백일 퍼센트.
압도적인 기운. 도망치지 않는다면 죽는다.
도망갈 생각 따위 하지마. 지옥 끝까지 쫓아갈 테니까.
달...
지금이라도 널 당장 죽이고 싶지만 너한테는 귀중한 정보들이 많을 것 같다.
이건 놔! 놓으라고!
알겠어. 놔줄게.
곤이 당했던 것처럼 너도 당해봐.
뭐? 뭐?
이게 달이라고?
으...
곤한테 어떻게 고문했냐?
주령? <laughs> 팔을 자르고 접수시키고 또다시 팔을 자르고 접수시키며 고문했다. 불만 있냐?
아니, 너도 똑같이 당할 거라 불만 없어.
뭐, 뭐, 뭐? 아!
접수시켜. 그러지 않으면 과다출혈로 죽을 테니까.
접술.
안심하기 이제 시작이다.
아, 아, 아.
시끄러. 접수나 시켜.
접술. 아! 뭐, 멈춰!
싫어.
접술. 살려줘. 뭐든 말할게. 제발.
생각보다 너무 쉽게 말하는데? 이렇게 쉬우면 안 되지.
접술. 제발, 제발.
아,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또다시 팔을 자를 테니 그렇게 알아.
네.
항상 따뜻했던 달이가 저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 줄이야.
너가 모시며 아버지로 만들고 싶어하는 주저사, 그의 정체가 뭐냐?
그의 이름은 부디 최근 소생주법으로 살아났으며 주조사의 종말 등급입니다.
소세. 그때 느낀 기운이 소생주법이 맞았던 건가?
살려주세요.
그럼 종말 등급이 한 명 더 살아났으니 총 세 명이겠네?
아, 아니요. 총 네 명입니다.
뭐?
최근 탈해 등급 중 엄청난 속도로 아버지에게 인정을 받아 종말 등급이 된 자가 있습니다.
총 네 명이라. 종말 등급들의 술식을 말해. 푸디라는 자부터.
종말 등급 푸디님이 술식은 십종 영법술.
뭐? 어? 괜찮냐?
공격을 막아내긴 했지만 이 정도의 속도가 강하. 너가 종말 등급 푸디냐?
맞아. 내가 종말 등급 푸디야.